와, 완전 깨끗한데요? 어, 냄새도 안 나는 것 같아요. 안녕, 마그짱의 다영이에요. 오늘은 짜잔! 극한 직업이 아닌 극한 세탁을 해볼 거예요. 이게 돼? 라고 묻지 마시고 꼭 끝까지 봐주세요. 먼저 이유식! 이유식하고 세제하고 섞인 냄새란? 그럼 이유식 떨어뜨려 볼게요. 그 다음은 분유. 분유지옥. 엄마들은 다 아시죠? 분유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. <laughs> 자, 이제 티셔츠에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깨끗한 흰 티셔츠입니다. 자, 이 티셔츠를 커피, 그리고 라면, 콜라, 초콜릿으로 망가뜨려 볼 거예요. 자, 먼저 제가 좋아하는 커피,
No! God, please!
그리고 라면, 그리고 콜라,
No! No!
마지막으로 초콜릿.
No!
자, 그럼 냄새 측정을 시작해 볼게요. 이게 높을수록 냄새가 안 좋다고 하는데요. 지금 실내는 영에서 일 정도입니다. 먼저 애기 옷, 다음은 티셔츠. 냄새 측정기도 넣고 냄새를 측정해 볼게요. 수치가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? 이 정도면 거의 하수구 냄새 수준 아닌가요? 이 오염된 옷들을 제가 깨끗하게 세탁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 마그짱 넣으면 세탁 준비 끝! 그리고 다이얼을 돌려볼게요. 십오 분 뒤에 봐요. 어? 빨래가 다 끝났네요. 제가 빨래 한번 꺼내볼게요. 완전 깨끗하게 잘 빨렸는데요? 어, 냄새도 안 나요. 다음, 애기 옷.
완전 새 것처럼 하얘요. 대박. 자, 이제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. 지퍼백 닫고 냄새 측정기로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이에요. <laughs> 대박. 어, 마그짱 대박. 대박 신기해.